유돈! 와, 1렙인데 체력 2000. 와, 진짜 가지고 싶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네, 오늘의 쥬라기월드는 어떤 쥬라기월드냐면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유티라누스 팩이 현재 VIP 티켓으로 한번 추첨을 넣을 수 있는 지금 현재 그 팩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VIP 포인트 한 티켓당 150원인데 제가 10장을 오늘 티켓을 여기다가 쏟아 부어 볼 겁니다. 왜냐하면 유티라누스가 지금 얻을 수 있는 도전이라던가 뭐 유티라누스 토너먼트라던가 뭐 유티라누스를 파는 팩이라던가 이런 게 정말로 단독적으로 나온 거는 지금 요 근래 처음이기 때문에 한번 유티라누스 제가 티켓 투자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전에 게임 도전을 해야겠지요. 오늘 게임 도전은 황금보상팩 하나 도전하고요. 그 다음에 지구를 흔들어라 투푹 쏘아라 팩 다시 지배자 등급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싸움입니다. 첫 번째 전투는 수상자를 발표합니다. 스코미머스 프테라노돈, 티라노사우루스. 왠지 이렇게 두 마리만 데려가면 될 것 같다. 한 방이죠. 찍. 간단했고요. 다음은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이 1스택 더 쌓았겠는데? 그치. 성공 오시죠? 어? 안 와? 그러면은 교체할 건데, 교체해서 30스. 에올람비아. 아, 에올람비아도 빨리 3tier 가고 싶다. 체력 딱 2000 넘겼으면 좋겠어요, 진짜. 뭐야, 티라노사우루스? 앙! 어? 프레스토스쿠스 나와버렸는데? 프레스토스쿠스가 나와버렸는데. 그렇지! 예, 좋습니다. 예, 두 번째 도전은 디모르포돈, 티라노사우루스, 어바도사우루스인데요. 처음에는 디모르포돈이 나오니까 저걸 한 방에 잡아야 되는데, 저는 에올람비아 한 번 더 살릴게요. 에올람비아, 마스토돈, 트로오돈 들어가도록 할게요. 한방 찍! 좋고요. 다음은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뭐 와봤자 20이기 때문에 10.
10이라 20. 이거 죽지 않나? 잭! 오, 나이스. 와, 에올람비아 진짜 효자라니까. 공격력도 진짜 약한 게 아니에요. 야, 카운터는 1200딜이니까. 아, 진짜 이제 천양공원에 진짜 부족한 건 익룡뿐이다, 익룡뿐. 30. 와, 혼자 다 잡았어. <laughs> 뭐 카운터가 뭐가 없어 우리 에올람비아한테는. 좋습니다. 네, 세 번째 도전은 티라노사우루스, 어파토사우루스, 인도미누스 렉스인데요. 저렇게 제 인도미누스 렉스 초상화를 보니까 제 거 인도미누스 렉스 초상화 정말 여기 만렙 있잖아요. 이거 제 거는 여기 밑에 보시면은 굉장히 컬러풀하고 갈기가 돋아있고 정말 무서워 보이잖아요. 막 눈도 빨강색에다가 갈기 돋아있고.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인도미누스 너무 밍밍해 보여요. 인정? 인정. 오스타포사우루스 데려가고요. 근데 제가 가만 생각해보니까요, 이 오스타포사우루스가 102 912딜이잖아요. 근데 프레소스쿠스를 데려가면은 어쨌든 카운터를 만났을 때 육식공룡을 상대할 때 체력이 1300대 초중반으로 거의 둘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그만큼 프레소스쿠스가 정말 해자공룡이라는 거 그냥 한번 얘기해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티라노사우루스, 그 다음에 또 프레소스쿠스. 아 뭐야, 아 다이노포테루스 데려왔어 모르고. 아에헤이 오스타퍼. 아 뭐 상관없을 것 같네. 20! 아 이건 안 들어갔다. 아 오스타퍼 세요. 30 스택. 다음은 인도미누스 렉스. 아우 밋밋해 밋밋해 밋밋해. 30 죽나? 와, 심지어 안 죽어. 인도미누스 처음 얻었을 때는 진짜 만들기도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옛날에는 이제 티렉스 40렙, 벨로시랩터 40렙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기 진짜 어려웠었는데, 아 이제 뭐 만렙까지 가지고 있으니까. 오케이, 오늘 첫 번째 보상 황금 보상팩 가도록 하겠습니다. 10만 사료, 20만원, 990. 아! 아 진짜 스코미모스 필요 없는데. 아 필요 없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전은 투폭스와라. 오늘 또 위로 도전을 해야겠죠? 지금 287.
거의 두 판? 아우, 한 세 판 이겨야겠다. 한 세 판 정도 이기면 복귀하네요. 오케이, 가겠습니다. 어파토 데려가고요. 그 다음에 프레토스쿠스, 그 다음에 뭐야, 트로돈. 또 이제 철의 장벽을 세워야겠네요. 철의 장벽을. 누구냐? 어파토사우루스로. 뜬뜬. 와, 와, 유돈 나왔어. 유돈. 와, 진짜 유돈 너무 가지고 싶다. 내가 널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 고생을 해요. 아, 유돈 10. 그래도 60공룡이 두 마리니까 제가 이번 조합 잘 가지고 왔네요. 30? 20. 1방을 했나? 여유롭게. 아, 1방 안 했네. 에이. 그렇지. 유돈! 와, 1렙인데 체력 2000.
와우.
와, 진짜 가지고 싶다. 최강공룡 아니야, 혼종에서. 아, 어파토르. 뭐 상관없는데? 카운터인데도 1000대인데요. 아, 뭐야. 아이, 방어도 안 했네? 아이, 좀 천천히 갈걸. 와, 70? 30. 오케이, 4stack 올리고. 아, 4stack이래. 나 맨날 4방을 왜 4stack이라고 하지? 올리고. 뭐 60 오시든가, 뭐 유돈도 뭐 프레소스쿠스한테는 뭐 아, 근데 1렙이라 다행이다. 40. 어제. 아, 너 정말 가지고 싶다, 유돈. 난 인도미누스 렉스가 최강일 줄 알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유돈 위에 이제 슈퍼 혼종인 그 뭐야 인도랍토르가 있긴 하지만은, 근데 인도랍토르는 솔직히 유돈하고 비교하기에는 슈퍼 혼종이니까요. 전혀 다른 종이기 때문에. 어? 아, 진짜 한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진짜 시험해보게 한 번만 나왔으면 좋겠다. 과연 한번 나올라나. 두 번째는 어파토랑 또 다시 어파토랑 프레스도소코스랑 그 다음에 유티라누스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60공룡 많이. 아, 와, 너무 와, 완전 세게 나왔는데? 이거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와, 에를리포까지 있구나.
일단 3stack은 쌓았습니다. 와, 쿨라사우루스 말렙 괴랄하다. 체력 3800. 와, 너무 센데? 3800이라. 이거 40 들어갈 수밖에 없네요. 그리고 에렐리포. 와, 에렐리포도 3400이야. 에렐리포도 진짜 세다. 어? 뭐야? 아, 그냥 공격 들어갈 걸 그랬나? 20. 30 들어가도 안 죽기 때문에. 저 성공 너무 죽나? 안 죽지 않나요? 와, 17 남았어. 와, 나이스. 와, 17 대박. 그렇지. 에올람비아 30. 오케이, 60 갑니다. 다음은 지배자 등급이죠. 여기서 이기면 바로 또 다시 지배자 등급으로 복귀합니다. 지배자 등급으로 복귀. 나이스. 아, 이제 99이지만은 다시 복귀했습니다. 한번 좀 실한 거 주시죠. 그래도 지배자 복귀했는데. 응, 안 줘. 오케이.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인 유티라누스 티켓 10개 사버리기! 아, 여기가 지금 티켓이 보시면은 0.79, 1%도 아닙니다. 0.79%로 유티라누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3. 거의 한 4% 정도의 확률로 케라토사우루스가 나오는데, 솔직히 전 케라토사우루스가 나와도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정말로 원하는 공룡이 나오는 티켓입니다. 아, 이게 좀 확률이 좀만 더 낮고 얘네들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아, 어쨌든 그래도 뭐가 나오든지 간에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캐라토가 나와도, 캐라토 두 마리만 나와도 캐라토 3tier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케라지노사우루스를 넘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늘 또 획득도 다 해주고, 네, 이제 곧 있으면 저 이제 공원 레벨도 50이네요.
아, 맞다. 그리고 시청자들이 천양님은 공룡도 되게 다양하고 센 공룡도 많은데 왜 이렇게 레벨이 낮나요? 이렇게 생방송에서도 유튜브 댓글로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현재 지금 미션에 공룡 100마리 이상 가지십시오를 지금 미션을 못 깨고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정체되어 있는 상태고요. 항상 이제 1회 미션이나 이런 경험치, 1회 미션 경험치로 지금 이 정도까지 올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레벨은 지금 그래서 제가 좀 성장을 지금 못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날을 잡고 빨리 깰 생각이니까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저도 다음에 여러분들 재미난 쥬라기월드 녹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봬요. 바이바이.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 아시죠? 네, 바이바이.